<laughs> 안녕하십니까. Good morning.
Morning.
불암산입니다. 아로미와 함께.
북한산입니다. 저 멀리에는.
예! <laughs>
출발은 불암산 공영주차장에서 합니다. 아파트 입구 슈퍼에서 간단한 먹거리 살 수 있습니다. 약수터 방향으로 좌회전, 불암산 산책로 방향하고 입구가 같습니다. 얼마 안 올라갔는데 서울 야경이 벌써부터 멋있어요. 표지판 나오면 정상 방향으로, 거북바위 오른쪽으로 올라가고요. 야경은 멋진데 데크 자리 없을까봐 서둘러 올라갑니다. 다행히 야등하는 사람은 있고 데크는 비었습니다. 대출금 없는 각자의 집을 짓습니다. 불암산은 일몰, 야경, 일출까지 볼 수 있어요. 등산객이 일찍 올라오는 곳이라 새벽 5시에 기상합니다. 서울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요. 우리를 지켜봐준 불암산 태극기를 뒤로하고 출근하기 위해 하산합니다. 정상은 암릉이 가파릅니다. 조심조심해서 내려오고요. 서두른 덕분에 출근 시간 10시까지는 아직 여유롭습니다.
6시 10분 전? 지금
6시 50분.
7시?
어.
벌써? 5시를, 5,
그렇지. 5시 50분, 5시 50분.
그치, 그치?
어, 5시 50분.
내가 지금, 와, 우리 되게 여유 부렸다. <laughs> 6시 10분 전, 5시 50분. 5시 50분인데 사람 벌써 막 올라오고.
위에도 데크가 하나 있네.
어? 진짜? 대박. 야, 니 잘 찾았다.
저기는 딱 한 명 그냥 되겠다.
오, 그럼 데크가 3개네. 호빵맨도 모르는 데크. 아로미가 알아냈어.
불암산에서는 남양주와 서울 방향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남양주. 우리는 서울이니까.
우리 어제 올라온 방향.
거북바위 앞 마지막 암릉 구간 나오고요. 손잡이가 잘 되어 있는데 거꾸로 두 손으로 잡고 내려오시면 더 안전합니다. 자, 이제 험한 구간은 끝.
내려왔어.
거북바위 낮에 보니 정말로 커다란 거북이같이 생겼습니다.
바위. 아, 이게 등짝이고 저게 머리인가 봐.
머리, 등짝.
응.
거북산장 지나서 깔떡고개 오른쪽으로 갔어야 서울인데 우리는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남양주로 내려가게 됩니다.
막 내려가네.
돌아가, 반대 방향이라고! 석천암 방향이라는 표지를 봤는데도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려갑니다.
그지?
옛날 터인가 보다.
응.
폐가 구경에 마냥 신나고 하늘은 왜 이리 완벽한지. 남양주 도착! 어? 출근용 카카오 택시를 부릅니다. 이런 승객은 처음이래요. 아롬이 출근시키고 저는 불암산 나비정원 잠깐 들릅니다. 벌써 또 가고 싶어지는 불암산입니다.